근데 급행이 여기 있다면 한 선유도에서 일반 열차를 따돌리고 먼저 왔어요. 당산 먼저 오니까. 그런데 급행이 없다면 얘가 먼저 오겠죠. 왜냐면 추월을 하면 정차 시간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그럼 급행이 없다면 얘가 더 빨리 와요. 일반 열차가. 근데 9호선 같은 경우는 이게 빨리 가는 방법이 일반 탔다가 급행 타는 게 진짜 빠릅니다. 근데 끝에서 끝을 간다고 하면 급행 타는 게 나아요. 급일. 급행은 김포공항까지밖에 안 가기 때문에, 예, 봤죠? 여기 익스프레스 오니까 여기 선유도에서 멈춰 있을 거 아니에요, 일반 열차가. 그럼 이 급행 열차가 선유도에서 추월을 한단 말이에요. 추월을 하기 때문에 더 선유도에서 있는 일반 열차는 기다려야 되고, 급행 열차는 선유도에서 추월을 해서 당산으로 먼저 들어오게 되죠. 그럼 저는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더 오겠죠. 왜냐면 급행은 여의도를 바로 가기 때문에, 그러면 저는 바로 서 있어야 돼요. 그럼 먼저 출발하면 안 돼요. 왜냐면 급행 열차가 더 빠르기 때문에 일반 열차 그러면 또 추월할 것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선유도에서 먼저 추월하고 들어오게 되는 거죠. 대단하죠. 아, 네, 원래 그랬어요. 네, 원래 그랬습니다. 먼저 왔어요, 원래. 네, 여기서 추월을 하잖아요. 여기서 추월. 네, 맞죠. 추월을 하니까. 이거 도심 지역으로 가면 이게 추월할 곳이 마땅할 곳이 없어요. 왜냐면 이거 뭐 빨리 간다고 해도 저기 추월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도심 지역 들어가기 전에 추월 한번 하고 오는 거죠. 그러면 급행 추월한다고 했으면 완행열차는 더 기다려야 돼요. 왜냐면 이게 자리를 내줘야, 주황 자리를 내줘야 되니까, 주황 자리를 같이 쓰니까, 완전 따로 떨어져 있으면 이거 상관없는데 이거 같이 쓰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급행 내주고 그렇게 들어가는 거죠.
The express train for Now arriving.
네, 원래 그랬어요.
Please check the destination once again before you
이 급행열차가 먼저 들어왔습니다. 추월을 해서 네, 둘 다 똑같이 들어왔는데 이거 둘 다 또 급행이네요. 이런. 네, 급행열차 같은 경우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완행 타는 게 낫죠. 저는 다 급행을 타니까 완행이 사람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국회나 저기 흑석 갈 때는 완행이 낫습니다. 웬만하면 신논현에서 출발한 다음에 이거 앉아서 갈 수 있어요. 김포공항이나 도심 지역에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신논현이나 저기 김포공항역에서 출발할 때 급행 타고 갈 때 엄청나게 안고 갈 수 있습니다. 그 점을 참고하시고요. 급행열차로 갔습니다. 네, 선유도에서 출발하죠. 이렇게. 아유, 놀라우셨죠? 선유도역에서 추월하고. 근데 왜 경의선은 왜 그거 뭐지? 이거 추월을 이거 정차 시간이 안 늘어나네. 왜냐면 경인선이나 경원선은 조금 약간 내줘야 되지만 경의선 같은 경우는 2면 4선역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빨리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급행이랑 일반이랑 급행이랑 일반이랑 공유하게 되죠. 네, 2면 4선이에요. 그래서 이게 내일이 이게 두 개 더 추가되면 그렇게 되겠죠. 9호선 처리할 때 4개역이었으면 그렇게 빨리빨리 이동할 수 있을 텐데. 괜찮아요. 왜냐면 승강장 많으면 이게 스크린도어 설치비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적당히 하는 게 나아요. 네, 완행이 많이 없어요. 네, 제 설명 잘 들었죠?
Please give way for customers getting off first.
이거 완행 먼저 들어오다가 급행 먼저 타시면 안 돼요. 알겠시죠? 네, 그럼 당산에서 서울메트로 박한지였습니다.